환하게 태에, 태에서 태어나신 분, 마치 처음 오르는 해와 같아라. 살펴보면 지극히 밝고 빛나지만은 바라보는 눈동자 해치지 않고 아무리 보아도 눈부시지 않은 것, 마치 공중의 달을 보는 것 같네. 자기 몸에 광명이 빛나고 비축이 해가 등불 광명을 뺏는 것 같이 보살의 황금빛 몸의 광명이 두루 비치는 것도 또한 그러하여라. 바르고 참된 마음 흐트러지지 않고 편안하고 조용히 일곱 걸음 걸을 때에 발바닥이 편편한 발꿈치는 마치 환한 일곱 별 같았네. 사자걸음처럼 사방을 두루 관찰하면서 진실한 이치를 훤히 깨달아 능히 이와 같이 말할 수 있었네. 이 생을 부처의 생으로 한다. 곧 가장 마지막 생으로 한다. 나는 오직 이 생에 있어서 마땅히 일체를 건져야 한다. 이것은 붓다 짜리타라고 부처님의 일생을 그린 이 대승불교를 일으킨 아스바고샤라고 하는 마명보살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스님이 그 책에서 부처님의 이 탄생, 싯다르타 태자의 탄생을 찬양하신 그러한 대목입니다. 붓다 짜리타 불소행찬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불기 이천오백오십오 년입니다. 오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아다시피 불기는 부처님의 열반을 원년으로 했기 때문에 부처님이 팔십의 생을 사신 것을 보태면 이 석가모니 부처님, 역사적 인물이신 싯다르타 태자는 지금부터 이천육백삼십오 년 전에 과거에는 인도였고 지금은 네팔 땅이 된 네팔의 타라이 지방, 인도 국경과 네팔 그 사이에 있습니다. 그 카비라라고 하는 조그만 나라에 아버지를 정반왕으로, 어, 어머니를 마야왕으로 해서 태어나셨습니다. 또한 금년은 부처님께서 출가, 스물아홉에 출가해서 서른다섯에 아, 득도를 성불을 하셨기 때문에 이천육백 년 되시는 부처님 되신 지 이천육백 년 되는 역사적인 그러한 해입니다. 우리 부처님의 일생에 대해서는 아, 뭐, 마, 아, 이 대사라고 하는 마바스투라고 하는 그런 책이나 불경이나 어, 대광 대장엄경이라든지 또 금방 제가 읽어드린 마명보살의 불소행찬이라든지 또 부처님의 전생담을 담은 본생담, 뭐 불본행직경, 뭐 현우경, 수행본기경, 또 과거 현재 뭐 인과경, 그, 그 외에 많은 대승경전에서 부처님의 오시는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clears throat> 우리가 이십 세기에 가장 위대한 역사학자라고 또 미래학자라고 칭송하는, 그렇게 또 칭송하고 있는 이 아놀드 토인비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금세기에 가장 큰 사건이 무엇이 될 것인가 라고 기자가 물었습니다. 그때 이 아놀드 토인비는 서슴없이 동양의 불교가 서양에 알려, 알려진 것이라고 했습니다. 전혀 불교를 모르던 깜깜한 오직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통치하에 있던 유럽에 바로 우리 동양의 불교가 알려진 것이다. 서양에 알려진 것이다. 이것이 이십 세기의 가장 큰 사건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날의 실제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 핵을 발명하고 한 최고의 과학자라고 하는 아인슈타인은 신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유치한 미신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나 불교는 어떤 특정 신의 존재를 초월해서 어떤 독단과 또한 신학 체계를 넘어서 그야말로 자연과 인간을 함께 아우르, 아우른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누가 만약 누가 나한테 나에게 현대의 과학적 요구에 상응하는 종교를 꼽으라고, 어, 꼽으라고 한다면 그것은 불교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고 싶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오늘 오신 이천육백삼십오 년 전에 오신 우리 부처님은 이렇게 평가되고 있는 분입니다.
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그런 합리적인 진리관과 그리고 시공을 초월한 보편 타당성은 유일신 위주의 서구인들에게 새로운 인간의 세계와 삶을 일깨워 주었고 그들의 정신 수준을 월등히 내가 부처님이 될 수 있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끌어올려 준 것입니다. 이 세계적인 석학들이 한결같이 불교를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불교의 이 정교한 이런 수행 체계를 따르면 나도 부처님처럼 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합리적인 자신감을 갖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창조주 하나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불교는 그것을 일찌감치 부정했기 때문에 우리가 산다고 하는 것은 바로 내가 만들어 사는 것이다. 선택해 사는 것이라는 그런 진정의 행복의 길을 제시했다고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 위주의 삶이 아니라 인간뿐만 아니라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가 존중되는, 또 내지는 물질까지도 존중되는, 또 우리가 사는 환경까지도 우리 스스로가 키워가는, 그랬을 때 현재와 미래 사회까지도 구제가 되는 그러한 대안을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 부처님의 가르침은 어떤 대상, 어떤 신을 믿지 아니하면 대립할 수밖에 없는, 싸울 수밖에 없는, 전쟁할 수밖에 없는 오늘의 중동이나 유럽의 그런 사건들처럼 신중심의 종교가 아닙니다. 일체 중생이 다 불성을 가지고 있다. 일체 중생이 실효불성이요 개요불성이다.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은 다 부처님의 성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 석가모니는 나처럼 될 수 있는 길을 제시할 뿐이다. 그래서 나는 창조주도 아니고 나는 다만 먼저 그 길을 안 사람으로서 그 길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줄 뿐이다. 또 그것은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존재하는 생명이 다 마찬가지다. 해서 생명 중심의 종교가 바로 부처님의 말씀이고 또 부처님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부처님처럼 수행을 통해서 우주 진리를 깨닫고 또 모든 생명체가 부처님처럼 될 수 있다는 인간의 무한대한 미래지향적인 희망, 현재의 행복한 삶, 이것까지도 어, 가르쳐 준 것이 바로 석가모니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너와 내가 따로 홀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너와 내가 함께 더불어서 그 관계 속에서 행과 불행, 그리고 미래와 현재와 미래, 또 생명의 안원까지도 함께 보장된다고 하는, 그래서 너와 나의 존재를 함께 존중해야 하는 화합의 종교요, 평화의 종교요, 그야말로 행복을 만들어주는 종교다. 그래서 부처님을, 석가모니 부처님은 우리 인류의 최고의 멘토라고 그러셨습니다. 그 멘토가 되기, 되시기 위해서 태자 자리 왕위를 버리고 출가를 해서 뼈를 깎는 수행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고, 또한 그때까지 인도의 브라만교에 의한 신분제도, 캐스트 제도를 과감하게 부정하고 저 불가촉 천민까지도 브라만 계급과 똑같은 인권과 존재 가치가 있다는 주장을 하시고 제자로 삼으셨습니다. 부처님의 제자에는 저 브라흐만, 크사트리아, 바이사, 수드라라고 하는 그야말로 왕공 무사계급부터 시작을 해서 저 아래 노예까지도, 노예까지도 다 똑같은 제자였기 때문에 오늘의 이십일 세기 내지는 미래 우리 인류 사회에 꼭 필요한 가르침이고 또 우리의 생명을 온전히 보존할 수 있는 그러한 생명수와 같은 가르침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이렇게 스스로를 말씀했습니다. 나는 신이 아니요 아수라도 아니다. 나가나 건달바나 마호라가도 아니며 또한 야차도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약한 인간도 아니다. 나는 나의 감각기관을 잘 다스려서 모든 번뇌를 끊었느니라.
이렇게 잡아함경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모든 것을 이긴 자요, 일체를 아는 자이다. 나는 모든 번뇌로부터 자유롭고 모든 굴레에서 벗어났노라. 나는 세상에, 이 세상의 성자요, 가장 높은 스승이며 진리를 깨든, 깨달은 붓다이니라. 바로 부처님이라는 말씀은 진리를 깨달은 분 스스로가 내가 자신 있게 얘기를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 내용은 뭐냐 하면 내 스스로가 중생의 현실이 고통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깨닫고 남을 위해서 그 고통의 내용을 설명을 하고 그 고통의 원인을 깨닫게 하고 또 그 고통의 원인이 소멸되게 하고 나아가서는 행복을 행복되도록 이끌어준다. 그래서 나는 고통을 소멸하는 방법을 깨닫고 남들을 위해 그것을 설명을 하고 이끌어준다. 나는 그래서 여래는 하늘과 같은 존재요, 지극히 냉철한 존재로서 번민도 없고 욕망도 뜨거움도 없으며 진실하여 허하지 않는 존재다. 반야심경에서 진실부로 그러죠. 스스로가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부처님 오신 날을 아까 노래도 했습니다마는 하늘 땅 위에 홀로 존귀하신 님, 이 세상의 보배, 깨침의 광명이시여 만 생명의 행복을 위하여 평화와 기쁨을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네. 연꽃송이 솟아나는 여기 룸비니 사캬족의 마을에 모든 생명 가운데 으뜸이시니 진리의 소리 사자같이 외치시라. 이렇게 멋지게 불본행직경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너무나 을해 부처님 오신 날 말씀하고 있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처음 태어나서 한 손은 하늘을 가르치고 한 손은 땅을 가르치며 일곱 발자국을 어, 일, 일곱 발자국을 걸은 다음 사방을 돌아보며 말씀하셨다는 이 하늘 위 하늘 아래에 모든 세계 가운데 나 홀로 존귀하다. 삼계가 이 전 우주가 모두 고통에 빠져 있으니 내가 이를 마땅히 편안케 하리라 하는 천상천하 유아독존 어? 삼계개고 아당한지. 요새 세속에서는 천상천하 유아독존이 변질되어 쓰여집니다마는 정말 그 부처님의 그 말씀은, 그 가르침은 우리 부처님이 우리 부처님이 혼자만 잘나고 똑똑하고 그래서 내가 독재하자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의 무한 능력과 가능성을 석가모니 부처님 스스로 수행을 통해서 깨닫고 또한 그 깨달은 내용을 최초로 선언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생명체는 존재의 가치와 생명 존엄의 자유와 그리고 평등과 또한 인권, 물권과 같은 권리를 사람마다 물질마다도 절대적인 주인으로서의 행사를 하고 행위를 한다는 그러한 선언입니다. 또한 우리 중생이 미망해서 어리석어서 고통 속에 사는 그 삶의 내용을 파헤쳐서 그야말로 중생에서 해방을 시키고 또 무지에서 해방을 시키고 또 유일 창조신에 의한 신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의 생명을 잡, 위협하는 잡다한 모든 신까지라도 그 압제로부터 해방을 말씀하신 겁니다. 스스로 불행으로부터 행복으로 해방을 시켜주었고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있는 것처럼 우리의 자의사에 의해서 우리 인생을 내가 자유자재할 수 있는 그런 힘과 길을 보여준 것이 부처님이시고 오늘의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부처님이 저 싯달태자 아기 부처님으로 이 세상에 우리처럼 오셨기 때문에 이분은 탄생하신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우리를 뭔가 제도하러 일부러 오신 거 아니냐, 의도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서 이분은 우리처럼 업연이 아니라 업으로 이 세상으로 온 것이 아니라 원력으로 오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아기 부처님을 찬탄해서 이렇게 목욕을 시켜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이 중생의 어둠을 밝혀드리는 저 등을 켜드리고 또한 더러운 것에서도 항상 물들지 않는, 오탁악세에서도 함께 물들지 않는 그러한 저 조촐하고 향기 높은 연꽃처럼 부처님이 오셨고 우리도 그렇게 되라고 우리가 연등을 원력을 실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 총장님을 비롯한 모든 동국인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선거라는 큰 멋진 게임을, 민주주의 게임을 승리하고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최창식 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일반 불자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가 된다고 하면 못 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 정각원을 중심으로 정말 우리 불자들이 일치, 협력, 합심해서 우리 동국대학교의 위대한 미래가 순조롭게 펼치, 펼쳐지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어, 꼭 부탁을 드리면서 불자 여러분 마다마다 모든 하고 싶은 일이 다 순조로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억 원을 어, 약정을 하시고 일억 원을 학교에다가 발전기금으로 내셨습니다. 제이건학기금으로 내셨습니다. 아, 정각원장 법타스님 그리고 재정스님을 비롯한 아, 정각원 구성원 여러분들에게 진실로 감사의 마음을 갖습니다. 여러분들 정각, <clears throat> 법타스님하고 정각원 스님께 좀 고마움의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등불사에 동참을 많이 해주시고 법회에 오셔서 또 보시하시고 그 모아진 돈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께 박수를 드립니다. 같이 합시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정각원에서 일 년에 일억 갖고 되지 않습니다. 한 십억씩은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책임입니다, 여러분. 어? 저 운동장 빨리 동국대에서 사야 저 아래다 법당 천 평짜리를 짓습니다. 삼천육백 명 들어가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시겠죠? 크게 다시 한번 하시겠죠? 삼생을 하실 수 있죠? 갑시다.